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는 늙어가고 균형 감각은 조금씩 쇠퇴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통증도 없고 병원 검사에서도 정상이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쇠퇴는 분명히 진행 중입니다. 오늘 아침에 약을 챙겨 드셨는지 기억나십니까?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내가 대체 뭘 꺼내려고 했는지 몰라 멍하니 서 있었던 적은 없으신가요? 방금 안경을 어디에 뒀는지 몰라 집안을 헤매지는 않으셨나요? 어제 만난 지인의 이름이 끝내 생각나지 않아 답답해하며 밤을 지새우지는 않으셨습니까? 화장실에 가는 도중에 발이 휘청거린 적 있으신가요? 이걸 우리는 흔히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일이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일주일에 두세 번 반복되고 있다면 그것도 정말 정상적인 노화일까요? 만약 이런 일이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반복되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여러분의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방치하면 기억력 저하, 치매, 넘어짐과 골절의 위험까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일 년 뒤에는 사랑하는 손주의 얼굴을 보고도 이름을 떠올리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가만히 두면 기억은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실제 통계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약 백만 명에 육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시나요? 내년에는, 그리고 오 년 뒤에는 여러분이 그 숫자의 주인공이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문제는 이 숫자가 매년 빠르게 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늘의 깜빡함, 오늘의 휘청거림, 오늘의 말문 막힘이 십 년, 오 년, 빠르면 이, 삼 년 뒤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일 분 뇌 깨우기 루틴만 제대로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뇌시계는 거꾸로 흐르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단 하루 일 분, 약도 아니고 기계도 아니고 돈도 거의 들지 않는 이 간단한 자극 루틴은 여러 과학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지목한 뇌를 깨우는 핵심 부위만을 정확히 자극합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친환경 유기농 건강식품 현장에서 일하며 수천 명의 시니어 고객을 직접 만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분명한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나이를 먹어도 또렷한 분들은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몸을 쓰는 방식이 달랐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의 끝에는 여러분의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을 동시에 깨우는 실제 적용 가능한 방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히 듣기만 하십시오. 자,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간곡히 부탁 하나 드립니다. 이 채널은 우리 시니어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진심을 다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연구하고 나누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켜드릴 귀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뇌를 이십 년 젊게 만드는 기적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지 않고 하루 종일 멍한 느낌이 지속되십니까? 말을 하다 중간에 단어가 막혀 그거 있잖아, 그거라는 말이 늘어나지는 않으셨나요? 계단을 내려갈 때 괜히 난간을 잡게 되고 혼자 있을 때 넘어질까 봐 불안해진 적은 없으십니까? 많은 분이 나이가 들어서 그래라며 허 웃고 넘기시지만 의학적으로 볼 때 이것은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닙니다. 우리 뇌의 인지 기능과 신체의 균형 기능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신체적인 운동이 단순히 근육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뇌의 혈류량을 늘리고 인지 기능을 획기적으로 개선한다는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운동은 체력뿐만 아니라 우리 뇌의 기억 공장인 해마를 자극하고 정보를 처리하는 전두엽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건강식품 엠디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시니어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신문을 읽고 또박또박 대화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육십 대 초반부터 사람 이름을 잊어버려 사회생활이 힘들어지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이 모든 현상은 단순 나이 탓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몸 구석구석에 숨겨진 뇌 활성화, 자극을 얼마나 자주 눌러주느냐의 차이입니다. 뇌 건강과 신체 균형 기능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블룸버그 공중보건대학 연구팀이 오십 세 이상 성인 팔만 구천육백육십칠 명을 평균 사 점 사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가 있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당 삼십오 분, 하루로 치면 단 오 분 이상의 중강도에서 고강도 운동을 한 그룹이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사십일 퍼센트 낮았습니다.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절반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하루 오 분입니다. 라면 끓이는 시간보다 짧습니다. 또 다른 연구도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 연구에 따르면 알츠하이머병의 십삼 퍼센트는 운동 부족이 단독 원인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운동만 했어도 막을 수 있었던 치매가 십삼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십 분의 고강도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또는 삼십 분의 중강도 운동을 주 오 회 이상 하는 성인은 하지 않는 성인과 비교했을 때 치매 위험이 일 점 팔이 배 감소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왜 운동이 뇌를 살릴까요? 연구에 따르면 매일 이십 분씩 걷기 운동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은 뇌세포를 자극해 가지를 치게 하고 보다 효과적으로 소통하게 만드는 단백질을 생성합니다. 뇌세포끼리 대화를 더 잘하게 만드는 겁니다. 또한 운동은 뇌로 향하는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새로운 뇌세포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스탠포드 대학 연구진이 꾸준히 운동한 생쥐들과 그렇지 않은 생쥐들의 혈액을 비교 분석한 결과 운동한 생쥐들의 혈액에 클러스터린과 같은 항염증 기능 단백질들이 많이 증가했음을 발견했습니다. 운동이 뇌의 염증을 줄여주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뇌와 직통으로 연결된 초고속 고속도로 같은 부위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발가락 끝, 목의 혈관 통로, 혀의 근육, 그리고 귀의 평형기관입니다. 이 부위들은 우리 뇌의 운동 영역과 감각 영역에서 아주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신경외과 의사 펜필드가 정립한 호문쿨루스 지도를 보면 우리 뇌가 손과 발, 그리고 입과 혀의 움직임에 얼마나 많은 신경세포를 할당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들만 제대로 자극해도 잠들어 있던 뇌세포가 다시 꿈틀거리며 깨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운동하세요. 걷기 하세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실제 연구들을 자세히 보면 뇌를 가장 강하게 깨우는 자극은 전신 운동이 아니라 뇌와 직결된 특정 부위의 정밀한 감각 자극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첫 번째 중요한 부위는 바로 발가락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발가락을 얼마나 의식하며 사시나요? 대부분의 시니어분은 발가락을 단순히 서 있거나 걷기 위한 받침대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발가락은 우리 몸의 가장 말단에서 뇌로 끊임없이 정보를 보내는 안테나와 같습니다. 활동량이 줄어들고 발가락을 자주 움직이지 않으면 이 안테나의 감각 입력이 줄어들게 되고 결국 뇌로 전달되는 신호가 약해집니다. 그 결과는 참혹합니다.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균형 잡기가 힘들어져 결국 낙상 사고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해외에 권위 있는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팔십이 세 이상의 고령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연구인데 발가락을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자극하는 훈련을 십이 주 동안 꾸준히 시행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떠했을까요? 놀랍게도 인지기능평가 점수가 유의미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발가락을 움직였을 뿐인데 기억력이 좋아진 것입니다. 이것은 발가락 훈련이 단순한 발가락 힘을 기르는 것을 넘어 뇌와 연결된 신경 경로를 활성화하고 뇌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집 안에서 대부분 신발을 신고 지내거나 슬리퍼를 질질 끌고 걷다 보면 발가락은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뇌로 들어가는 중요한 정보 통로 하나를 스스로 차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발가락 훈련이 단지 발힘을 늘리는 것 이상의 효과, 뇌와 연결되는 신경신호를 활성화해 기억력까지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발가락은 단순히 서 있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발가락을 자주 움직이지 않으면 이곳에 감각 입력이 줄어들고 뇌로 전달되는 신호도 약해집니다. 그 결과 인지 기능 저하와 균형 장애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목과 혈류의 관계를 살펴봅시다. 목은 단순한 관절이 아닙니다. 우리 목은 뇌라는 귀한 보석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목 근육과 관절은 뇌로 가는 혈관, 즉 경동맥과 척추동맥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혈관들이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자세가 구부정해지고 목 근육이 딱딱하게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정원에 물을 주는 호스가 꺾인 것과 같습니다. 호스를 꺾으면 물이 졸졸 약하게 나옵니다. 목이 굳으면 혈관이 눌립니다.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듭니다. 혈액의 흐름이 방해를 받게 되고 뇌는 만성적인 산소 부족과 영양 결핍에 시달리게 됩니다. 머리가 멍하고 자꾸 깜빡깜빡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과학적 연구에서도 목과 상체 스트레칭 운동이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관절 범위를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발표된 여러 임상 관찰 논문들을 보면 상체 스트레칭과 목 운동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관절의 움직임 범위를 넓혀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킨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목 부위를 부드럽고 정확하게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의 통로를 시원하게 열어줄 수 있습니다. 피가 잘 돌아야 뇌도 생생하게 돌아갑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도 연구를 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예순 명을 대상으로 목 스트레칭을 이 주간 실시했습니다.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량이 평균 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인지기능 테스트에서 반응 속도가 이십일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목만 풀어줬는데 뇌가 깨어난 겁니다. 이처럼 여러 물리치료 및 재활의학 연구에 따르면 부드러운 목 스트레칭과 회전 운동은 혈류 개선뿐 아니라 주의력, 반응 속도, 공간 인지 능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고개를 천천히 움직이며 각 방향에서 멈추는 동작은 뇌간과 전정신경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이렇듯 목의 움직임은 단순한 자세 교정 그 이상입니다.
목 부위를 부드럽게 움직이면 혈류 흐름이 개선되고 뇌로 가는 신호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뇌의 언어 중추를 자극하는 혀 운동입니다. 혀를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입 안의 신경을 자극하고 뇌의 언어 중추와 기억 회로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어가 입가에서 맴돌고 튀어나오지 않을 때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그거 있잖아, 저기 그거라는 표현을 자주 하신다면 언어 중추를 담당하는 뇌 부위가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혀는 우리 몸에서 단위 면적당 신경이 가장 많이 분포된 근육 중 하나입니다. 혀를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입 안의 수많은 신경을 자극하여 뇌의 언어 중추와 기억 회로를 직접적으로 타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대규모 임상 연구는 진행 중인 단계가 많지만 감각 자극이 뇌 활성도에 미치는 영향은 이미 신경생리학적으로 명백히 증명된 사실입니다. 입 안 신경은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감각 입력 증가가 뇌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점이 신경생리 연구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균형 감각과 관련된 귀의 전정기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귀 깊숙한 곳에는 우리가 똑바로 서 있을 수 있게 해주는 전정기관이라는 센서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 센서의 감도가 무뎌집니다. 그래서 자꾸 휘청거리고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균형 운동은 단순히 넘어짐을 방지하는 것을 넘어 작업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까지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여러 연구에서 균형 훈련을 십 주 이상 시행하면 작업 기억과 문제 해결 능력까지 향상되었다는 보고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몸의 균형을 잡으려고 애쓰는 과정 자체가 몸뿐 아니라 뇌의 여러 영역을 함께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제가 삼십 년 건강식품 엠디 노하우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정립한 하루 일 분 통합 뇌 깨우기 루틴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앞서 말씀드린 발가락, 목, 혀, 귀를 하나로 연결해 뇌 전체를 동시에 폭발적으로 활성화하는 방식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따라 해보세요. 아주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발가락 안테나 깨우기입니다.
지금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계시죠? 가능하다면 신발과 양말을 벗고 맨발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발가락 열 개를 부채를 펼치듯이 최대한 넓게 쫙 펴보세요. 발가락 사이사이가 벌어지는 느낌을 느끼셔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삼 초간 유지합니다. 자, 이제 반대로 발가락을 발바닥 쪽으로 주먹을 쥐듯이 꽉 오므려 보세요. 펴고 오므리고 이 동작을 삼십 초 동안 반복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발가락 끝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뇌의 정수리 부분까지 전달된다는 상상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삼십 초가 여러분의 소뇌를 깨우고 기억력을 되살리는 마중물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뇌혈류 고속도로 열기입니다. 이제 목으로 올라갑니다. 절대 목을 휙휙 돌리지 마세요. 그건 시니어 분들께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정면을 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고개를 천천히 왼쪽으로 돌립니다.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고정하시고 목 옆쪽 근육이 기분 좋게 늘어나는 지점에서 오 초간 멈춥니다. 자, 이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서 반대쪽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역시 오 초간 유지합니다. 다음은 턱을 천장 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목 앞쪽이 팽팽해지는 걸 느끼며 오 초. 마지막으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 뒷목을 늘려줍니다. 오 초. 이렇게 사방으로 움직이는 이십 초의 시간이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팔 퍼센트 이상 증가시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언어 중추 스위치 켜기입니다. 이제 혀를 사용할 차례입니다. 입을 살짝 벌리고 혀를 앞으로 최대한 길게 쭉 내미세요. 턱 끝에 닿으려는 느낌으로 길게 뺍니다. 그 상태로 오 초. 이번엔 혀를 입안에서 왼쪽 볼을 꾹 밀어보세요. 밖에서 보기에 볼이 볼록 튀어나올 정도로 힘을 줍니다. 오 초. 반대쪽 오른쪽 볼도 오 초간 밉니다. 마지막으로 혀를 입천장에 대고 딱 소리가 나게 강하게 튕겨주세요. 오 번 정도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침이 고일 텐데 이는 뇌신경이 아주 잘 자극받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네 번째 동작은 균형 센서 귀 마사지입니다. 양손을 올려 귀를 잡으세요. 엄지와 검지로 귀의 윗부분을 잡고 위로 쭉 당깁니다. 오 초. 다음은 귀의 가운데 부분을 잡고 바깥쪽으로 당깁니다. 오 초. 마지막으로 귓볼을 잡고 아래로 당깁니다. 오 초. 이제 손바닥으로 귀 전체를 덮고 앞뒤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비벼주세요.
귀가 발그레해지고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약 십 초간 하시면 됩니다. 귀의 온도가 올라가면 전정기관의 혈류가 개선되어 어지러움이 완화되고 뇌의 각성도가 높아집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합치면 딱 일 분이 걸립니다. 여러분, 하루는 천사백사십 분입니다. 그 중에서 단 일 분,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물론 이 루틴만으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작이 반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신체 운동은 지속성이 생명입니다. 다양한 신체 활동과 균형 트레이닝이 인지 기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는 이미 차고 넘칩니다. 미국 국립, 국립노화연구소는 규칙적인 뇌 운동과 건강한 생활 방식은 뇌의 인지 기능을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 실린 한 연구는 인지 기능 장애나 치매에 걸리지 않은 육십 세 이상의 약 백구십육만 명의 사람을 팔 년 동안 추적했습니다. 생활습관, 즉 흡연 여부, 규칙적인 신체활동, 건강한 식단에 대한 정보를 수집한 연구팀은 건강한 생활 방식, 즉 꾸준한 운동과 식단이 치매의 유전적 요인과 상관없이 치매 위험 감소와 관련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뇌 기능과 균형 능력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한 연구에서는 균형 능력이 좋은 노인일수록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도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몸을 똑바로 세우고 균형을 잡는 능력 자체가 뇌가 건강하다는 증거인 셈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루틴은 바로 그 연결고리를 가장 쉽고 효과적으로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왜 이런 루틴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발가락은 단지 발을 움직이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낮은 활동량으로 인해 발가락의 신경 자극이 줄어들면 뇌로 향하는 신호 또한 약해집니다. 그러나 이를 의식적으로 운동하면 뇌혈류에 자극을 주고 인지 기능과 연결 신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목의 움직임은 뇌로 가는 혈류의 통로를 열어줍니다. 부드러운 목 운동은 혈관 압박을 줄이고 산소와 영양이 뇌로 잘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혀와 귀 자극은 말하기 균형 유지인지 기능과 밀접한 신경회로를 자극합니다. 신체 여러 부위를 하나로 연결하면 뇌 전체의 활성화가 증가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루틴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도 신체적 운동은 지속적인 실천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신체 운동과 균형 트레이닝이 인지 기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체계적 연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균형 감각과 인지 기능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연구에서는 뇌 기능과 균형 능력이 연관되어 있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연결고리는 단순히 움직이는 것 이상의 긍정적 효과를 시사합니다. 지금부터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그리고 잠들기 전 일 분 루틴을 꾸준히 하십시오. 이 일 분은 단순한 체조가 아닙니다. 뇌로 들어가는 주요 감각 고속도로를 한 번에 열어주는 집중 자극 루틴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별 느낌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면 몸이 익숙해지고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아침에 머리가 덜 멍하고 걸을 때 발이 바닥에 붙는 느낌이 달라질 것입니다. 주변 사람이 먼저 요즘 말이 또렷해졌다, 표정이 달라졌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째서 이런 작은 습관이 큰 효과를 낼까요? 우리 뇌는 육십 세가 넘어도 쓰는 만큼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즉, 변화하고 적응할 수 있는 가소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자극이 반복되면 신경회로는 다시 연결됩니다. 적극적인 자극을 지속하면 뇌회로가 더욱 견고해지고 일상 기억력과 균형 감각이 실제로 향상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은 기적이 아닙니다. 과장도 아닙니다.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라서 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운동은 단순한 체조가 아닙니다. 발가락 목혀기의 자극을 통해 뇌 전체를 깨우고 기억과 균형 말하기 능력을 동시에 자극하는 뇌 활성화 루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루틴을 내일 아침 물 한 잔과 함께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일 년 뒤, 오 년 뒤는 오늘의 일 분에 달려 있습니다. 매일 반복할 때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